안녕하세요. 핸드폰 번호가 제가 010-4147-8810이기 때문에요. 의문나신 점이 있으면 열로 전화주세요. 오늘은 이제 문인화에서 바위를 그리는 방법인데요. 바위를 그릴 때는 선적인 면으로 그리는 방법이 있고, 안 그러면은 입체적인 방법으로 그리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제 입체부터 제가 설명하죠. 우리가 기하학에서, 유클리드 기하학에서 선은 점에 연속된 자취를 연결한 것을 선이라고 해요. 이 점이 계속해서 순차적으로 점이 연결이 되면 선이 되죠. 이걸 갖다 선을 갖다 1차라고 하죠. 근데 이제 선이 가로와 세로가 함께 있는 것을 2차라고 해요. 그래서 2차는 어떻게 됩니까? 2차가 되면 이렇게 그러니까 면이 되죠. 2차면요 면이 되는데 이제 입체가 되려면 3차원이 돼야 돼요. 3차가 되면은 이렇게 면이 가로와 세로와 면이 있는 데서 기둥이 하나 더 생겨서 이렇게 해서 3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3차가 되면 이렇게 면을 만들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3차원으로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서 여기에 이걸 제가 다시 그릴게요. 위에부터 그립니다. 이걸 위에서 2차적인 면이 된 거에다 기둥을 하나씩 세우면 이렇게 3차적인 입체가 됩니다. 입체가 되는데 우리가 입체에 있어서 입체는 세 면이 나와야 입체가 되는데 이걸 잘 모르게 되면은 입체가 이상하게 돼요. 그래서 항상 입체를 그릴 때도 이렇게 해서 우리가 투시도법으로 비슷하게 그려야지 사실은 실물처럼 보이는 거거든요. 그 이유가 어떻게 되냐, 이 부분하고 여기 부분하고 똑같이 길이가 되지만은 투시도법으로 보면은 이 부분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본다 그러면 이쪽이 소실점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가서 소실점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 세로획보다는 여기가 조금 더 길이가 짧아야 되고, 이쪽으로 또 소실점이 생기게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여기보다는 이쪽이 더 길이가 짧아져 가지고 이렇게 돼야 돼. 이 뒤로 가는 것도 역시 이렇게 더 투시도법으로 정확히 하려면 이 여기 부분보다 여기에 가로획이 조금 더 좁아지는 이런 현상으로 돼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렇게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돼야 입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문인화나 사군자에서 선적인 방법으로 해서 바위를 그리는 방법은 보편적으로 옛날에 문인화가들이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나의 이렇게 선적인 의미로만 해서 바위를 그리는 경향이 많았어요. 이렇게. 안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조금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근데 입체적인 면이 나오게 하려면은, 입체적인 바위를 그리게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처음에 위에 면부터 그립니다. 이렇게 위에 면부터 이렇게 위에 면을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여기 면을 하나 그려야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이쪽에 약간 보이는 부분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데, 요걸 이제 조금 더 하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면을 해주면은 이렇게 바위처럼 보이죠. 그러니까 이걸 이제 더 조금 하면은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위에 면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옆에 세로면, 다음에 옆에 이렇게 해서 약간 측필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 면을 이렇게 더 만들어주면은 여기에 이제 이렇게 바위 형태가 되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다 이제 이렇게 바위를 더 추가해서 이렇게 하려면 이쪽에다 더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여기서 여기 이런 부분에다 태점을 이제 이 끝에 태점을 찍어준다든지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입체적인 바위 모양으로 되죠. 예.